네, 여기는 역인데요. 파리 역인데 어, 유럽 전역으로 가는 기차가 여기 있습니다. 한번 역 구경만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역 입구입니다. 네, 여기는 프랑스 파리 에펠탑에 왔습니다. 야경이 너무 예쁘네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사진을 찍고 있어요. 에펠탑입니다. 네, 루브르 박물관 야경입니다.
여기는 파리 샹젤리제 거리입니다.
이렇게 빨간색 데코레이션이 나무마다 이렇게 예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길이 지금 네, 개선문이 저기 앞에 보이는데요. 어, 생각보다 굉장히 멀어요. 예, 데코레이션이 지금 저기부터 끝까지부터 이렇게 다 돼 있어요. 너무 예쁘게 돼 그랜드 팔레이스 전시관입니다. 네, 나무가 없어서 앙상해서 보기 싫으네요. 네, 여기는 공원입니다. 그 박물관 앞쪽에 연결된 공원인데요. 이렇게 또 돼 있습니다. 네, 박물관 쪽입니다. 추운데 아직 꽃들이 있네요. 그래요. 프랑스 날씨가 지금 일주일 있는 동안 하루 해가 반짝 났고 계속 비가 와요. 계속 비가 와요. 분수도 있고요. 네, 아직 꽃도 피고 날씨 추운데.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네, 드디어 유명한 사진으로만 보이는, 보이던 곳입니다. 네, 엄청 화려하고 엄청 멋있습니다. 베르사유 궁전문입니다. 여기가 그 유명한 거울의 방입니다. 네, 여기는 왕비의 방입니다. 장식장 좀 보세요. 너무너무 화려하죠? 네. 침실입니다.